안녕하세요. 꼬야책방입니다. 저는 50살이 되면 외모도 마음도 더 세련돼질 줄 알았습니다. 여전히 촌스러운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작은 것에 연연하고 무수히 잘 삐치며 경쟁자들은 앞으로 잘 나가고 있는데 혼자만 평범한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쉰이라는 나이는 어떤 것도 열심히 하지 않으며 보내기엔 너무 소중하고 성공을 위해서만 살기에는 너무 아깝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가요? 50대를 먼저 보낸 선배로서 실제 은퇴 생활을 하고 있는 경험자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해내려는 마음은 늙지 않는다. 김원곤 지음, 청림출판. 작가 김원곤님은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명예교수다. 국내 심혈관 분야 권위자로 흉부외과 교과서 중 가장 많이 팔린 책을 집필했다. 이 책은 50대가 되어 새로 시작한 몸 공부와 외국어 공부, 그리고 20년째 도전을 이어가는 동안 깨달은 마음 공부를 담았다. 해내려는 마음은 늙지 않는다가 100세 인생의 한 가운데를 지나며 고민 많은 중년과 무기력한 일상으로 지쳐있는 인생 후배들에게 삶이 꾸준히 유쾌할 수 있는 단단한 태도와 자기만의 속도를 찾아가는 우직함을 전할 수 있길 바란다. 50. 공부하기 딱 좋은 나이. 100세 인생이라는 슬로건을 드높게 외치고 있는 오늘날에도 50대는 어떤 일에 새롭게 도전해서 성과를 이루기에는 객관적으로 결코 만만한 나이가 아니다. 그렇다고 해서 흘러가는 세월에 몸을 전적으로 맡기고 무위자연의 태도로만 일관할 수는 없다. 2012년 가수 오승근은 내 나이가 어때서 라는 노래를 불러 선풍적인 인기를 얻었다. 특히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를 외치는 후렴구는 흥겨운 멜로디와 함께 많은 쉰세대에게 공감과 동지의식을 불러일으키며 그야말로 누구나 아는 국민 가사가 되었다. 노래 가사에서는 나이를 구체적으로 명시하지 않았지만 아무래도 5060 이상이 적격이 아닐까 싶다. 그러나 이 가사대로 중년 이상의 나이를 사랑하기 딱 좋은 때라고 곧이곧대로 믿는 사람은 아마 없을 것이다. 다만 비록 나이는 들었지만 여전히 의욕이 가득해 세상사를 진취적으로 바라볼 수 있다는 자신감에서 나오는 절묘한 표현인 것만은 인정하지 않을 수 없다.
사랑은 반드시 피 끓는 청춘의 전유물이 아니며 특히 요즘 같은 노익장의 시대에는 더욱 나이에 상관없이 그런 감정에 빠질 수도 있다는 것을 감칠맛 나게 표현하고 있는 것이 아니겠는가. 그러면 여기서 논리를 조금 더 연장해보자. 노래의 주장대로 5060이 과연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라면 마찬가지로 공부하기 딱 좋은 나이는 될 수 없을까? 아마 공부라고 하면 대부분은 과거 학창시절에 어두웠던 기억들을 먼저 떠올리며 지레 손사래를 칠지 모른다. 진학이나 취업을 1차 목표로 삼아 반강제 혹은 의무로 이루어질 수밖에 없었던 학교 공부는 치열한 경쟁과 스트레스의 강도만큼이나 갖가지 고통스럽고 쓰라린 추억을 남겼기 때문이다. 나라마다 어떻게 부르든 간에 공부라는 것은 본질적으로 즐거운 것이다. 이는 중국어의 학습이 논어의 배우고 때때로 그것을 익히면 기쁘지 아니한가에 그 어원을 두고 있다는 데에도 단적으로 잘 드러나 있다. 미국 독립의 주역 벤저민 프랭클린은 지식에 투자하는 것이 최고의 수익을 낸다 라고 공부의 가치를 극찬했고, 르네상스 시대의 슈퍼스타 레오나르도 다빈치도 배움은 결코 사람의 마음을 지치게 하지 않는다 라고 말하며 공부의 즐거움을 설파했다. 이렇게 큰 가치와 함께 당연히 즐거워야 할 공부가 싫은 이유는 무엇일까? 전문가에 따라 답변은 달라지겠지만 나는 본질적인 이유가 스트레스에 있다고 본다. 우리가 학창시절에 겪었고 사회생활에서 경험하는 많은 공부가 결국은 시험과 연결되기 때문이다. 시험은 속성상 엄정한 평가와 당락이라는 결과가 수반될 수밖에 없다. 이 결과는 진학과 취업에서 차가운 칼날이 되어 돌아온다. 결국 공부는 배우는 즐거움보다는 스트레스로 가득 찬 악몽이 되는 것이다. 그러면 50대에서의 공부는 과연 어떨까? 특별한 몇몇 경우를 제외하면 대체로 시험 스트레스에서 벗어난 공부를 할 수 있다. 여기서 한번 돌이켜 생각해보자. 지금까지 삶에서 공부를 위한 공부를 해본 기억이 얼마나 있었는지를, 그리고 그 과정에서 공부의 희열을 느껴본 적이 과연 몇 차례나 있었는지를.
설사 50대의 늦가기 공부가 시험과 연관되어 있다고 하더라도 학창 시절이나 사회 초년병 시절에서의 절박한 스트레스와는 차원이 다를 수밖에 없다. 시험에서 당장 소기의 성과를 얻지 못했다고 해서 조급할 이유가 전혀 없기 때문이다. 꾸준히 공부하는 나에게 높은 점수를. 중국어를 배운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때인 2006년도의 일이다. 같이 수업을 듣는 학생 중에 50대 전후로 짐작되는 회사원이 있었다. 당시 학습 기간이 1년도 채 되지 않은 나에 비해서는 실력이 좋아 보였지만 수년간 배우고 있다는 그의 공부 이력에 비하면 그렇게 잘한다고 볼 수 없는 정도였다. 그런 그와 휴식 시간에 자판기 커피를 마시며 이런저런 잡담을 나눌 때였다. 그는 자신의 지지부진한 진도에 다소간 민망해하면서도 현재 실력은 비록 이렇지만 어쨌든 수년 동안 계속해서 공부한다는 사실에 스스로에게 높은 점수를 주고 싶다라고 담담히 이야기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속으로 바로 이 말이 어학 공부의 핵심이요, 모든 것이구나 라는 생각이 절로 들었다. 그리고 이 말은 지금까지 나의 오랜 어학 공부 여정에서 강렬한 자극과 원동력이 되고 있다. 따지고 보면 단기간의 성과에 아랑곳하지 않고 꾸준히 계속하려는 마음가짐만 있으면 결국은 이루지 못할 것이 무엇이 있겠는가. 물론 드러난 결과에는 사람에 따라 차이가 있겠지만 적어도 스스로에게 부끄러움은 생기지 않을 것이다. 다시 한번 강조하자면 어학 공부는 천재적 재능이나 반짝이는 재치로 승패가 갈리지 않는다. 절묘한 전략이나 세밀한 작전 같은 것은 더더욱 필요하지 않다. 그냥 우직하게 미련스러울 정도로 계속하는 것만이 공부에서의 궁극적인 승리를 가져오게 하는 알파요, 오메가다. 왜 유산소 운동을 해야 하는가? 우리나라의 평균 수명이 단시간 사이에 급격히 늘어난 데 경제 성장과 의학 발전이라는 양대축이 자리 잡고 있다는 사실은 잘 알려져 있다. 그런데 이를 좀 더 세밀하게 쪼개보면 언뜻 떠오르지 않은 두 가지 숨은 공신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다. 바로 혈압약과 유산소 운동이다. 물론 혈압약은 과거에도 있었지만 초기에는 부작용도 적지 않았고 요즘처럼 보편적으로 사용되지도 못했다. 이로 인해 고혈압이 제대로 조절되지 못해 얼마나 많은 병이 생겼는지는 지금 50대를 넘긴 사람들도 직간접 경험으로 잘 알고 있을 것이다.
이 때문에 혈압약을 진정한 의미에서 현대판 보약으로 부르는 것도 과언이 아니다. 유산소 운동도 마찬가지다. 장수를 위해서는 건강한 심폐 기능이 필수고 바로 이 심폐 기능의 유지 및 향상에 유산소 운동은 결정적인 도움을 줄 수 있다. 그럼에도 과거에는 인식의 부족으로 이 효과적인 운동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다가 이제는 마음만 먹으면 언제 어디서나 남 눈치를 보지 않고 힘차게 걷거나 달릴 수 있고 또는 자전거를 타거나 수영을 즐길 수 있게 되었다. 유산소 운동이 누구나 접근 가능한 대중적인 보약이 되고 있는 셈이다. 그러면 유산소 운동이 우리 건강에 줄 수 있는 효과에 대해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기로 하자. 먼저 심폐기능이 향상된다. 체중 조절 효과도 확실하다. 혈당 조절에도 효과가 있다. 콜레스테롤 조절에도 도움을 준다. 또한 면역 기능을 향상시켜주는 효과도 있다. 뇌 활동을 높여주는 효과도 있다. 마지막으로 활력을 상승시키는 효과가 있다. 일주일에 3번, 하루 30분. 운동은 좋아다. 적지 않은 사람이 오해하고 있는 운동 상식 중에 하나는 운동은 많이 할수록 좋다는 것이다. 하지만 일반인은 일주일에 3번, 하루에 30에서 40분 정도의 운동량이면 충분히 몸을 만들고 바람직한 건강 효과를 볼 수 있다. 유산소 운동을 포함해도 1시간을 넘을 필요가 없다. 그런데 운동을 하려면 일주일에 5, 6번은 해야 하고 한 번에 적어도 1시간 이상은 해야 제대로 효과를 볼 수 있다는 잘못된 고정관념에 빠진 사람들이 있다. 30분이 아니라 1시간을 운동하면 2배, 2시간을 운동하면 4배의 효과를 볼 수 있다고 착각하는 것이다. 이런 논리는 역설적으로 적지 않은 사람들에게 운동할 시간을 낼 수가 없다라는 좋은 핑계거리가 되곤 한다. 우리 몸의 근육은 운동을 하면 할수록 정비례에 발달하는 조직이 결코 아니다. 근육은 작은 섬유들이 다발을 형성하고 있는 형태인데 근력 운동을 하면 아주 미세한 파열상을 입게 되고 이렇게 찢어진 부분들이 회복되는 과정에서 근육이 전보다 조금씩 더 커지게 된다. 이런 식의 근육 성장은 적당히 휴식할 때 일어나는데 제대로 쉬지 않고 계속 자극만을 주면 근육 손상이 회복되면서 성장할 겨를 없이 몸을 혹사시키는 결과를 초래하게 되는 것이다.
물론 휴식 기간이 너무 긴 경우에도 그동안 만들어 놓은 근육이 원상 회복되기 때문에 제대로 성장할 수가 없다. 그러면 적당한 휴식 기간은 과연 어느 정도가 좋을까? 개인의 체질도 다르고 운동 강도에도 상당한 편차가 있기 때문에 과학적으로 명확한 수치를 측정하는 것은 불가능하지만 대체로 하루에서 이틀 간격으로 휴식 기간을 갖는 것이 권장되고 있다. 하루를 건너뛰면 일주일에 4일, 이틀을 건너뛰면 일주일에 3일 정도 운동하는 셈이다. 하루를 쉬느냐, 이틀을 쉬느냐의 기준도 비교적 간단하다. 50대 이상의 사람들은 일주일에 3일이면 충분하고 시간과 컨디션이 허락한다면 4일도 무방하다라고 생각하면 된다. 우리에게 운동은 시합이 아니라 삶이다. 바둑의 기성으로까지 불리는 우칭위안은 일찍이 바둑은 조화다라는 유명한 명언을 남겼다. 바둑 애호가였던 성창견 시인은 실리에 치우치면 세에 눌려 지게 되고 세에만 마음을 쓰면 실리 부족으로 지게 된다고 말하기도 했다. 이기려는 마음이 너무 앞서면 실수하게 되고 그렇다고 너무 조심만 하다가는 기백이 부족해 위축되어 결국 진다는 의미다. 의욕과 조심에도 조화가 필요한 것이다. 이것은 바둑에 국한된 이야기만은 아니며 인생사 전반에 널리 적용된다. 대부분 일반인에게는 어떤 특출한 운동 능력 향상이 중요하진 않다. 무엇보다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 그리고 유연성 기르기 등을 적절히 조화한 균형 잡힌 운동 방식이 필요하다. 일반인의 운동 목표는 전문 운동선수들처럼 올림픽에서 메달을 따거나 세계대회에서 우승하는 단기적이고 획기적인 성과가 아니라 평생을 함께하는 건강한 삶의 추구이기 때문이다. 늦가기 공부에서 결국 무엇을 얻을 것인가? 인생은 공부의 연속이다. 학창시절은 말할 것도 없고 사회에 진출한 뒤에도 공부에서 자유로운 사람은 그리 많지 않다. 다양한 종류의 자기 개발과 취미생활이 모두 어느 정도의 공부 과정을 수반하기 때문이다. 공부의 중요성은 나이가 들어서 더욱 중요해진다. 물론 의무로서 하는 공부는 그 비중이 현저히 줄어들었지만 자신을 위한 공부의 가치는 점점 빛을 발할 시점이기 때문이다. 100세가 넘은 노철학자로 유명한 김영석 교수는 그의 저서 100년을 살아보니에서 100년을 살아보니 인생의 황금기는 60에서 75세 사이였다고 회상했다.
노년 연구의 선구자격인 서구나 일본의 학자들도 공통적으로 인정하는 시기다. 물론 청춘과 같이 화려하게 빛나는 시기는 아니겠지만 그 이전부터 오랫동안 축적된 경험과 지식이 깊이를 더해 원숙하게 꽃을 피운 시기가 그때라는 의미일 것이다. 그렇게 보면 50대는 바로 그 황금기를 준비하는 정점에 있는 시기다. 과연 나이가 들어 이런 공부에서 궁극적으로 얻을 수 있는 목표는 무엇일까? 첫 번째, 시시한 인생이 되지 않게 해준다. 두 번째, 이전에 둔 돌의 체면을 살리게 해준다. 세 번째, 새로운 하루를 기대하며 눈뜨게 해준다. 네 번째, 가슴 뜨거운 시도를 할 수 있게 해준다. 다섯 번째, 나 자신의 영웅이 되게 해준다. 이 책을 마무리하며 저는 소중한 것들 중 놓치는 것이 없는지, 좋은 경험이든 좋지 않은 경험이든 내 삶의 연료가 된다는 생각으로 쌓고 또 쌓으며 우아하고 편안하게 예순을 맞이하고 싶습니다.